어머, 뭐야 이게?
活络风的蛹。
이거 굉장히 맛있어.
是我亲自在高黎贡山里面采的，那个是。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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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겨. 엄마야.
往边上，
아, 너무 웃긴다. 푸강칸. 아, 진짜 무서워, 진짜. 와. 비 온다, 비 온다. 비가 옵니다. 비가 옵니다. 뒤에 따라가야지. 뒤로 따라가야 돼. 앞으로 가면은 무서우니까. 와, 有速度感. 와. 유후! 너무 예쁘다, 여기, 그죠? 와, 과일 냄새나. 약간 과일 냄새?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엄마! <laughs> 太漂亮了这边的树. 와, 진짜 멋있다. 야, 저 이파리 엄청 멋있어요. 엄청 멋있어요. 옆에 오른쪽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와! 와! 와, 天气真好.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여기 나무 봐.
今天因为白云，
이야. <laughs>
如果是全是晴的话，这边全是蓝天白云，会更漂亮。
와. 今天白色也有，灰色也有，也挺네.
今天是刚才下会儿雨，
응.
我看那个云。
진짜 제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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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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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지금 앞에 지금 헬멧이 지금 고장난 것 같아갖고 못 쓰고 있거든요. 근데 헬멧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빵빵이 된다. 빵빵빵 어떻게 하는 거지? 正然农家乐 여기 왔다. 아우, 여기 나무들 참 좋다. 진짜 좋다. 너무 좋다. 사람도 지나다니는 길이 같이 있기 때문에 차하고 여기 전동차하고 자전거하고 다 지나다닌단 말이에요. 무조건 조심이야. 이거는 진짜 무조건이야 진짜. 우후, 와, 나무가 이렇게까지 밑으로 내려와 있으니까 이게 와, 진짜 나무가 어쩜 이렇게 멋있냐.
里面是这个农贸市场去买点吃的，先垫垫，还是先玩回来再吃？你们商量一下。
啊，好的。农贸市场呀。
你们里面卖的东西，整个西双版纳应该是它最便宜了。水果是按堆卖的，一堆5块10块的，你们进去。
停车，停车，停车，停车，在哪儿停车？ 이렇게 하고 주세요.
嗯。
给我。谢谢。 너무 내가 저기도 해놨네. 야, 야. 농贸시장에 왔어요. 여기가 그렇게 저렴하대요. 과일을 막 완전 묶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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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묶음 묶음으로 판대요. 와, 有贩的也有，这样的也有。在这边也能吃的那个地方吗？什么？
应该
没有，
没有，
提着吃。
你们是
提着吃。
这个叫什么地方？
啊？
叫什么地方？
曼迈农贸市场。
想不想吃这些？要吗？我请你。
你要吃的话，你吃吧。
你呢？
这不是傣式的吧？这个不是本地的那种。
哦，是吧？哦，맞아。 <laughs>
哦哦，
야생버섯. 와, 되게 귀여운 파인애플.
这边是那个 叫葫芦蜂，葫芦蜂的蛹
에이, 뭐야? 어머, 뭐야 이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是高蛋白，它的一个等于3个土鸡蛋的营养。
애벌레.
有的柚子就是
야생 버섯인데 야생 버섯 엄청 크다.
牛肝菌，这需要吗？
이건 죽순인가?
老白吉，白吉。
와, 와.
这个是什么呀？
苦茄。
啊？
苦茄。
苦茄，茄子一样的。
와, 와.
西双版纳晚上他们吃的就是烧烤，早上是那糯米。
这边有吃的。
就那个他们家卖的有，你知道这个什么？
芝麻。
是什么东西吗？
오, 오, 오. 달걀인데 부화 직전의 달걀인 것 같아요.
里面有很多那佐料，然后呢包着烧的一种特色。
이거 이제 룸메이트가 이거 한번 먹어본다고 그러네요. 생선이랑 어묵이랑 여기서도 생선을 먹나 봐요. 이렇게 구워주고 계세요. 아, 이렇게 양념해서 주시네. 라이너. 요거 한번 먹어보자. 와, 진짜 맛있어. 非常好吃. 야, 진짜 맛있다. 야.
今天的澜沧江就是我们刚才出来走，从
네. 유. <laughs>
也是很酸的，
哇，这么小。哦，
就是小跟丑的都是他们自己家里面自然长的，那就甜，这种酸。
那个也是吧？망고 12안에 3개. 엄청 커. 이제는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너무 재밌네요. 진짜 재밌다 이거.
是吧？
요 오토바이 지금 3명이서 같이 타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내려. 지금 봐봐. 엄청 비 내려요. 비를 피하려고 여기 왔는데 너무 멋있다 여기. 아니, 너무 멋있다. 这个是我们的目的地吗？
不是，还要往下面走。
原来是吧？哦，但是这个楼挺好看，我觉得。
就是他们每个村里面都会有啊，
这样的地方是人休息的地方吗？
这个叫村的这个叫我们叫什么牌坊，就是村口的一个亭子，然后它每个村里面都会有一个寺庙。
와, 와, 지금이 우기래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온대. 여기 비가 오니까 여기 다들 여기 와서 쉬시는 것 같아요. 비를 피하고 이렇게 잠깐씩. 우산을 가지고 오긴 했는데, 어, 아!
哪里啊？就是西双版纳的土地是365天东西都在涨，还有它的土地非常贵啊。
아,
像我湖北老家的话，一亩地的话只花到600块钱。
硬的肯定会好吃。
哦，我要给你看，我这么用。
哦，这个软软，看起来是很硬，但是其实是很软的。
我
这个好剥，这个也是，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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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봐요.
这个不用那个钥匙。
好好吃.
你俩开心。
너무 맛있어.
今天1块钱
빵빵해졌어요.
我觉得山竹更好吃，这个没有山竹好吃。山竹好吃。
이거 굉장히 맛있어. 굉장히 非常好吃，这个非常好吃。
对，这个比较好吃，
因为我比较喜欢酸酸的。哇，
酸酸甜甜的。
이게 망고스틴이었나? 저게 망고스틴이죠, 이거. 웬일이야. 我也回家的时候要买这个，太好吃了。 와, 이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엄마야. 这名字是什么？
山竹，
山竹，嗯，
山竹？山竹啊，망고스틴，망고스틴 是吧？
泰国来的吧？听说这边。
英语可能是。
<laughs> 我经常在上学的时候上英语课我都逃学，现在解决了那个夏威夷果，水，然后就会有。
<laughs> 嗯，망고스틴 哦，山竹，对对对，最低价格100多是低的价格，很有气氛。
嗯，然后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돌아가면서 맛있는 거 사 먹고 가려고 하는데 빵빵이가 지금 안 보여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빵빵.
上次有5个朋友全是骑摩托车的，然后后面2个就摔跤了好几次。我把他们带到那个山顶就很难走了，全土路。
가자. 구구. 유후. 와, 너무 좋다 이거. 내가 이걸 할 줄이야. 내가 이걸 할 줄이야. 너무 좋아요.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라. 호호호호. 호호호. 호호호. 도착. 이게 먹으려고 엄청 샀어. 이게 20위안이에요.
来，给你拍个照，美女。
<laughs> 야.
美女。
在这拍给我的，等一下我发朋友圈。
我也正在拍着你们呢，拍着两位。
可能以后再做纪录片也会把你们做上去的，真的。你认识国际友人了，你们这个摊儿就会走向世界。
对。
谢谢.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好爽,好爽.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요. 좀 타보니까 이제 굉장히 익숙해져가지고 얼른 인증이 끝나가지고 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사진을 조금 더 또렷하게 찍은 다음에 한번 올려볼까? 예. 와우, 비가 또 많이 온다. 와, 비 많이 와. 비 계속 와. 웜에, 비가 많이 오는구만. 비 너무 많이 와. 예. <laughs>
啊？
下大了，下大了。
你没有地方骑了，就我们就找个地方还车，然后呢打的回去。
지금 비가 또 와가지고 우리 요거 이제 반납하고 택시 타고 가려고요.
大桥到我们这 边叫老大桥，叫人民大桥，赌场在这边，然后晚上放万人放火灯呢，也在这边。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여기가 시双版纳에서 가장 큰 과일 가게래요. 水果批发中心. Go! 와, 엄청 커, 엄청 커. 非常大야. 과일로 만든 것도 다양하게 많고요. 아, 这个地方。快到家了. 집에 거의 다 왔어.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죠.
我说他自己买别人茶叶，他自己采的嘛，我喝一下不好喝，因为我刚从那，然后他们说这个螃蟹脚太贵了，不点不点。他就是反正台湾的也跟我同姓的那个姓柯的来，我好像那个之前还有一个那韩国的一个大姐也来那住了2天，然后那时候是淡季，我说他一个人睡在房间，他说害怕，我说你不要害怕，他说他一个人睡，他就害怕，然后住2天走了。
嗯，
那然后又活血化瘀，然后用的都是顶级的食材，煮啊，这是最好的。
铁皮石斛是
你在我那缸里面放的是那个，
와,
能喝吗？
是那西双版纳啊，你
非常. 지금이 3시 47분. 좀 일찍 자가지고 눈이 떠져가지고 편집하러 왔어요. 주인장님이 이거 물에 타서 먹어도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 한 잔 마시려고요.
哪里啊？就是西双版纳的土地是369公里的广，所以它的地基本上它跟我们湖北老家的话，去的话，也就爬到600块。